여호수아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들을 따르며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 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들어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 행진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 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은 이같이 행하니라. 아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의 첫 성인 여리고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지금 여리고 성이 어떤 상황인지를 전해주고 있죠. 여리고 성문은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왜 이럴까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을 공격하게 될 텐데 그들도 최대한 철저하게 방어태세를 갖추고 있는 거죠. 일반적으로 성을 공격하는 쪽은요, 성을 수비하는 쪽보다 최소한 세 배의 강한 힘을 갖고 있어야 돼요. 어떤 경우에는 네 배, 다섯 배까지 강한 힘을 갖고 있어야지 그 성을 함락시킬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여기서 너무 힘을 뺄 필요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여리고성은 첫 성이고 이제 전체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되는데 이것을 함락하는 것은 당연한 거고, 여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시간을 최소화해야 되고 희생을 최소화해야 되는 그러한 입장입니다. 여러분, 이 절부터 보시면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어떻게 함락시킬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어, 고대 전쟁을 보면 군사력이 많은 것, 뭐 백만 대군, 이백만 대군, 그 숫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꼭 그만큼 중요한 게 뭐냐? 전쟁을 함에 있어서 어떻게 전략을 짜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삼국지를 이렇게 보면 이렇게 지도자가 있으면 그 옆에 뭐가 있습니까? 책사라 그러지 않습니까? 뭐 군사라고도 부르게 되는데, 그런 사람들이 상대방의 전략과 우리의 군사력을 따져가지고 이번 전쟁은 뭐 매복을 할 것인지 뭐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해요. 여러분, 삼국지에 보면 제갈공명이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꼭 그 사람이 책사인 거죠. 지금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을 이제 함락함에 있어서 이스라엘의 책사는 누굽니까? 예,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 전쟁의 방법을 알려주시고, 여호수아는 누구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제사장과 백성들에게 그거를 전달하는 거죠. 먼저 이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여리고 정복 전쟁에 대한 결과를 먼저 말씀하십니다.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넘겨줄 것이다가 아니라 이미 완료된 상태, 넘겨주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여호수아와 제사장들과 백성들이 받을 때 어떻게 받는 거예요? 믿음으로 아멘하고 받는 거라는 거죠. 두 번째로는 어떻게 그러면은 이 성을 너희들에게 줄 것이냐, 구체적인 말씀을 하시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잘 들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순종해야 되겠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니 여리고를 넘겨주신다는데 그 말씀에 당연히 잘 듣고 순종하지 무슨 다른 얘기가 필요하겠느냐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방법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어떤 생각과 체험과는 좀 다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는 항상 뭐가 필요한 거예요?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말씀을 들을 때 아, 그게 과연 될까? 의심이 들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방법은요, 결코 어려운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냐면 너희들 모든 군사들, 백성들이 뭐 하는 거예요? 매일 한 번씩 육 일 동안 여리고성을 한 바퀴씩 돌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얘기를 들을 때 우리는 본능상 의문이 생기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는 의문은 항상 어때요? 긍정적인 의문이라기보다는 부정적인 것에 가까운 의문이 들 때가 많이 있어요. 첫 번째로 하는 질문이 뭐겠습니까? 왜 돌아요? 이런 거 아니겠어요? 아니, 여리고성을 정복해야 되는데 거기를 왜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아야 되냐? 이 질문이 생기겠죠.
그리고 또 부정적인 사람 뭐라 그러겠어요? 그렇게 성을 돌다가 성 위에서 우리를 공격하면 어떻게 합니까? 뭐 이런 질문도 할 수 있겠죠. 또 어떤 사람은 돌아서 뭐 어떤 일이 생기냐라고도 질문할 수 있겠죠. 여러분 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성벽이 무너져 내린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 하면 돌라는 말이 수긍이 안 되니까 하나님 우리 좀, 좀 이해를 시켜보세요. 예? 그 얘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하루에 한 바퀴 돌면 성이 막 금이 가고 둘째 날 돌면 조금 무너지고 뭐 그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우리 상식에 기반해서 우리에게 이해가 되고 그렇다라고 하면 그 결과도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이 여리고성 앞에 온 그 자체가 여러분 상식에 기반해서 이해가 되는 것입니까? 홍해가 어떻게 갈라지고 요단강이 어떻게 갈라져서 거기를 건너옵니까? 광야 사십 년 동안 저들이 갖고 있는 게 없었는데 어떻게 먹고 살고 이것까지 온 것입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 앞에 존재하는 것 자체가 뭐예요? 상식을 깨트리는, 이해를 넘어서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그러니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을 기반으로 하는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하는 체험 자체가 우리의 믿음을 형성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하지만 그것이 오늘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경험하고 체험됨으로 인해서 작은 신앙과 작은 믿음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 절 말씀해 보시면 우리 하나님은 굉장히 상세한 것을 좋아하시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 이렇게 양육하게 될 때 중요한 것들에 대해서는요 한 번 말하고 끝나지 않습니다. 몇 번 말해요? 계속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느낄 때는 어때요? 아, 좀 그만 좀 말하면 좋겠는데 잔소리라고 여기지만 부모는 어때요? 그게 중요한 일이니까, 그리고 실수할 수 있으니까 계속해서 확인하게 되는 거죠. 뭐 요즘 아이들 심부름 시키지 않지만 예전에 심부름 시키면 그 심부름 보낼 때 물어보잖아요. 너 뭐 사오라 그랬냐? 확인하잖아요. 그것도 못 믿어오면 종이에 써서 주기도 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전달하는 말씀이 굉장히 디테일하고 여러 번 확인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리고성을 돌라는 큰 대원칙 가운데 도는데 마구잡이로 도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순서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제일 앞에 뭐가 서는 것입니까? 무장한 군사가 제일 앞에 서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일곱 양각 나팔을 들고 있는 일곱 명의 제사장들이 그 다음을 따라가는 거죠. 그 뒤에는 언약궤를 메고 있는 제사장들이 서고, 그 뒤에는 나머지 군인들, 나머지 백성들이 서는 거예요.
여리고성을 도는 순서는 그렇다는 거예요. 순서를 바꾸지 말고 이렇게 하고, 그런데 또 돌매 있어서 또 지켜야 될 사항을 얘기합니다. 여러분 십 절 말씀에 보면 같은 말인데 세 번을 반복하고 있어요. 뭐라고 반복하고 있냐면 외치지 말아라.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아라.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아라. 무려 세 번을 반복하는데 왜 반복을 할까요? 여러분 보세요. 외치지 말아라 그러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그럼 우리가 조용히 이렇게 옆 사람하고 얘기하면서 돌면 지루하지도 않고 좋겠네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 음성을, 예? 들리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또 어떤 사람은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혼자서 중얼중얼 기도하고 나 혼자서 찬송 부르고 가겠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예 입 밖으로 소리를 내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 여리고성을 도는 데 있어서 금지에 대해야 될 가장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 말을 하지 말라고 얘기하잖아요. 왜 말을 하지 말라고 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대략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첫째는 뭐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길갈이라는 곳에 진을 쳐서 가장 먼저 한 게 뭐예요? 출애굽 이 세대의 할례를 행하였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건 뭡니까? 너희들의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데 거룩해야 된다. 그래서 광야에서의 수치를 그 할례로 말미암아 씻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거룩해진 준비를 통해서 첫 성인 여리고성을 공격하게 되는데 뭐 하라는 거예요? 떠들지 말고 거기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옆 사람하고 떠들고 그러면요, 이게 산만해지는 거예요. 뭐 우리가 예배를 뭐 드려도 그렇고 뭔가를 하게 될 때 그거에 집중해야 되지, 딴짓하면 산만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여리고성을 도는 그 시간 동안은 절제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들의 목적 자체가 여리고성을 도는 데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여리고성을 돌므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결과가 뭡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거잖아요. 거기에 집중을 하라는 거죠. 오 절에 나오는 대로 칠 일째에, 칠 일째는 몇 바퀴를 도는 거예요? 일곱 바퀴를 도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제사장들이 양각나팔을 길게 불면 백성들이 큰 소리로 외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힘 빼지 말고 침묵하면서 그 순간을, 그때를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순간이 될 때 뭐 하라는 거예요? 모두가 집중해서 최선을 다해서 소리를 질러라. 그러면 성벽이 무너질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러므로 여리고성을 도는 것을 이렇게 칠 일째 되는 날이 될 때 그 일곱 바퀴를 돌고 나서 외치는 그 순간을 위해서 그 칠 일 동안 침묵을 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뭐냐? 내 생각이 있고 내 경험이 있고 내 판단이 있어요. 그것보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더 우위에 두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내 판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판단을 내가 수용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다 계산기가 있잖아요. 무슨 얘기하면 계산기 두들겨보고 이거 할까 말까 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건 뭐예요? 내 계산기를 끄고 하나님의 계산법을 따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해 이전에 뭐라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계산에는 항상 하나님이 빠져 있는데 하나님의 계산법에는 항상 하나님이 들어가 있는 거죠. 또한 하나님의 명하시는 것은 결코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일날 나누었던 말씀 기억납니까? 불뱀에 물렸을 때 뭐 하면 되는 거예요? 놋뱀을 바라보면 된다는 거죠. 오늘 우리의 신앙도 예수를 바라보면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이 명하시는 게 뭐예요? 여리고성을 그냥 돌라는 거예요. 어려운 게 없습니다. 다리만 있으면 다 걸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어렵다고 해도 순종할 텐데 하물며 이렇게 쉬운데 다른 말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은 건 뭐예요? 침묵하면서 경건하게 거룩하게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도는 거예요. 돌아보면 뭘 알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 그것을 결과로 경험하게 되겠죠. 오늘 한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우리가 여리고성을 도는 건 아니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살아가는데 산만함을 좀 줄이시고 마음을 잘 다스려서 한날의 삶이 잠잠히 기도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복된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날을 선물로 주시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견고한 여리고성을 함락시키는 방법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내 맘에 들고 이해가 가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셨기에 믿고 순종할 때 약속하신 결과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믿음 따로 생활 따로가 아니라 믿음이 삶으로 실천되고 경험되게 하옵소서. 어지럽고 혼란한 세상에서 흔들릴 수밖에 없지만 주님이 걸어가신 길을 올곧게 따라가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인으로 당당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환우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 마음을 하늘로부터 내리시는 평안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겸손히 마음의 무릎을 꿇고 기도할 때에 이곳에 친히 찾아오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옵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